이영해요. 78. 여기 충북 증평군 증평읍 신동리, 원래는 신동리라는데 신동리였어요. 여기서 이 신동 천번지에서 나서 천번지에서 사무 크고 거기서 초등학교, 중학교, 증평 공고까지 졸업하고 1년 있다 군대에 입대했어요. 어렸을 때는 사실 무슨 대학교 가갖고 좀 직장 생활을 하고 싶어서 했었는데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돼갖고 군대를 지원 입대하게 된 거죠. 하사관으로. 예, 육군. 육군 2군 하사관학교 5기생으로 지원해서 입대한 거죠. 66년도 3월 31일 날 입대했어요. 71년도 중사 때 여기 37사 공병대 장비과에 근무했는데 그때 중사 달고 있는데 주특기가 618, 618. 근데 2군 사령부, 그러니까 대구에서 딱 볼 때 618 주특기 가진 중사가 나 하나뿐이 없었어요. 그래서 결혼한 지 한 달 만에 월남 차출돼서 갔어요. 결혼한 지 한 달 만에. <laughs> 난리가 났었지, 양축집에. 뭐 차출 딱 뽑아서 가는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 1년간 있었죠. 보병 6개월, 보병 6개월, 수송관 6개월 해서 1년간 있다 왔어요. 보병생활이 힘들었죠. 보병생활. 내가 보병생활을 안 해봤는데 이 소총소대 선임하사를 들어가니까 내가 능력이 걔들 따라갈 수가 없었지. 그래서 중대장한테 <clears throat> 얘기를 했지. 도저히 난 여기서 근무를 못하겠으니까 조기구국 해야 되겠다. 그 요청했는데 연대장이 조기구국 신청을 그러니까 그 보고 내 기록카드를 보니까 수송병과니까 일대대 수송관으로 명령을 내리더라고. 그래서 6개월간 수송병과였어요. 보병 때는 뭐 매복작전하고 뭐 이런 게 하는데 그게 체질에 안 맞아서 굉장히 힘들었고, 이 대대 수송관 할 때는 이 보급품이 안 나와갖고 그래서 미군 부대 쫓아다니면서 보급품 얻어다가 생활했어요. 막 뭐 별짓 다 했지 뭐. 운영을 하려니까 차에 13대뿐이 안 돼서 뭐 그냥 쉽기는 쉬운데 그래도 부속이 안 나오니까 힘들었지. 전방으로 명령을 받고 가서 근무하다가 상사 진급 시험을 봐서 진급했어요. 근데 이제 해서 바로 진급을 했지. 73년도에 상사 진급을 했는데 도저히 군대가 안 맞아서 74년도에 바로 제대했어요. 상사 달고 1년 만에 제대해버렸어요. 제대하고는 우리 아버지가 공업사를 했어. 증평서 최고 큰 공업사를 했어. 그래서 그걸 내가 이어받고 아버지가 바로 돌아가시는 바람에 내가 사무 운영했지. 사무 여태까지 했어요. 애들이 없었지. 그래서 월남 갔다 와갖고 큰딸을 낳았지.
그쵸.
72년도에. 1년도에 가서 2년도에 해서 낳았지. 아들 둘, 딸 둘. 요새는 아무것도 안 하고 놀아요. 그래서 사무실만 왔다 갔다 하고. 내가 지회장이니까.
좋아하시는.
취미생활도 별로 없고 지금 체력 때문에 맨날 걷기 운동하고 약 먹고. <laughs> 글쎄 지금 당뇨가 심해갖고 당뇨가 자꾸 올라가서 지금 그래서 이 살 빼는 약도 먹고 또 걷기 운동 또 많이 하고 음식도 조절하고 그런 생활이에요. 바라는 건 이제 나이도 많고 나 그냥 건강 유지하고 애들이나 잘 되는 거 봐 <laughs> 뿐이죠 뭐. 사실은 나는 배운 것이 공업사거든. 나이가 젊다면 깔끔 좀 큰 공업사 하나 차려서 운영을 하고서만 하는 마음이지. 농사 같은 건 못 짓고 저보들 안에서. 나는 <clears throat> 사실 하고 싶은 거 다 내 마음에 들도록 해보고는 못 살았어요. 그냥 즐기고 먹고 쓰고 하는 것만 했는데, 그러면서 애들한테 내가 못 해준 것이 좀 한스럽지. 못 해준 거지. 내가 너무 욕심이 없었어요. 돈도 많았었는데 다 보증 쓰고 뭐 하는 바람에 다 내빌고 애들한테 못 해줘서 그게 한이지 뭐 다른 건 이제 뭐 지금 능력도 없고 <laughs> 애들이나 잘 되는 것이 소원이에요. 나는 능력이 뭐 그렇게 있지는 않았지만은 내가 열심히 했으면 애들한테 잘해줬을 텐데 내가 그렇게까지는 못한 것 같아, 내 삶에. 그래서 후회가 많고. <laughs>